이번에 삼척항을 통해서 북한 어선이 아예 부두에까지 정박을 했다고 합니다. 두 명은 귀순으로 했고 두 명은 돌아갔다고 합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우리의 국방에 대해서 전체적인 그림은 몰라도 그 실태를 한번 되돌아서 생각해 봐야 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어, 미국 씨아이에이에서는 알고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우리나라 국방부가 세계 십 대 강국 안에 든다는 국방력이 있는 나라가 아, 아직까지는 적으로 분류되고 있는, 뭐 장기적으로는 적이 되면 안 되겠지만 그 나라에 배가 들어오는 것을 아무도 모르고 있다가 군인도 모르고 경찰도 모르고 민간인이 그것도 부두에 정박하고 나서 봐서 신고하는 상태의 나라가 되었는지 아, 정말 궁금하, 궁금합니다. 심지어는 이게 고도의 통일 전략이 아닐까 하는 이상한 생각마저 드는, 아, 북한 사람들이 귀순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전혀 몰랐던 척을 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마저 들 정도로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일입니다. 지금 우리 군대의 국방력은 아, 재정 규모나 무기로만 볼 때는 세계 뭐 최강국입니다. 물론 미국에 비하면 새끼 발톱이지만은 그 외에 다른 나라에 비하면 어마어마한 강국입니다. 그러나 그 실태를 한번 보면 저렇게 많은 장성들과 장관들이 우리나라 국방의 고위직을 아, 도맡아서 아주 머리를 싸매고 일하는 것 같은데도 벌어지는 일들을 보면 결국 이런 꼴입니다. 뭐 하나 제대로 발전됐다는 게 없습니다. 얼마 전에 무기도 뭐 수천억 들어가서 다 쓸모없게 됐다는 얘기도 또 있고, 뭐 국방 여기저기서 문제가 생기고 이러는데 또 그 자리까지 올라간 그 장성과 장관들 외에도 일반 우리 일선 부대 모습 먼저 한번 봐도 벌써 얘기가 완전히 뭐 자명하게 드러납니다. 우리 병사들 아, 조금만 훈련을 엄격하게 해도 인권 모독이라던가 뭐 인권 침해 또는 가혹행위로 해서 어떠한 훈련도 사실 감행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지금은 세상이 또 이래서 또 훈련을 못한다고 해도 안 됩니다. 아주 최고로 혹독한 훈- 훈련을 우리 병사들이 이겨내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시절입니다. 무슨 일만 있으면 뭐 정부나 뭐 기관장들이 노란색 민방위 또는 전투복 상의, 점퍼 같은 걸 착용하고 군대에 와서 시찰하고 감독하는데 그거야말로 진짜 국방력을 약화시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거기 청소나 해놓지 국방력이 강화됩니까? 병사들 신경만 쓰이고 간부들 귀찮기만 하지. 그러니까 정부에서 군대를 대하는 모양새도 이렇고 부대 안에서 간부들이 사는 모습을 또 한번 볼까요? 병사들은 심지어 일과 시간 중에 나와서 삼겹살도 먹고 갑니다. 지나치지 않고 보고만 한다면 음주도 가능하답니다. 간부들은 어떻습니까? 훈련이나 업무에 매진할 수 있겠습니까?
그냥 자기 퇴근 시간하고 봉급 날짜 기다리는 사람이 솔직하게 얘기해야 됩니다. 솔직하게 까놓고 상당수일 겁니다. 매진하게 훌륭하게 해오는 사람 다소 오해받거나 소원수리 한 방이면 그냥 끝납니다. 두 명은 작정하고 왔고 두 명은 얼떨결에 왔다. 조사가 다 이루어지기 전에 배는 또 지금 폐기 처분한다고 한다. 이제 와서 작전에 실패한 군인은 용서할 수 없다고 해서 대국민 사과를 한다. 야, 이게 정말 어떻게 돌아가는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친구와 선배 후배들이 지금도 현역으로 군에 굉장히 많은데, 아, 정말 피 같은 친구들이 군에 있습니다. 병사들 인권, 가혹행위, 금지 굉장히 중요하지만 정말 사나이다운 훈련으로 강하게 태어나길 바라고, 간부들 봉급날 안전 중요하지만 정말 군 업무 발전과 사명감에 있어서 자기 기본을 다하기를 바랍니다. 웃음꽃 피고 행복이 넘치는 병영생활 좋지만 우리나라 국방선이 어딘지, 일과 시간이 언제인지, 뭐 일과 시간 끝나면 나가서 삼겹살에 소주 한잔 하고 와도 되는지, 요즘 동네에서 보는 군인들은 두 가지입니다. 동네 경기가 조금 올라가긴 한 건 있고, 또 하나는 군기 같은 것은 글쎄 군기 같은 얘기하면 이제 큰일 날 시절인지 모르겠지만, 아, 군기보다는 제가 볼 때 먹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laughs> 외출하고 나서 먹기, 술 먹기, 고기 먹기, 그 다음에 뭐 부대 들어가면 쉬기. 물론 자기네 집에서 쉬는 것보다는 힘들 것 같지만 이러려면 아예 예산을 대단히 검토, 수정해서 또 세금을 올리자는 게 아니라 수정을 해서 모병제를 우리가 차라리 자부심 있는 모병제를 우리가 생각해 볼 때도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지금 이대로의 국방력, 대북 정책의 큰 기조는 뭐 좋다 나쁘다 쉽게 말할 수 있지 않지만 한쪽 틈을 담당하고 있는 그 틈, 이렇게까지 많이 벌어져선 전혀 준비라고는 없는 군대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정말 강하게 듭니다. 과거 조선시대 때 임진왜란 전에도 그렇게 단파 싸움만 하다가 전혀 준비를 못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얘기가 있죠. 우리나라는 임진왜란이 끝나고 나서도 아무 대책이나 준비가 없었던 조선이라고 합니다. 전국에 이렇게 수백만의 병사를 끌어모아서 그 피 같은 청춘, 황금 같은 청춘을 그냥 이 년 동안을 썩게 만들고 수백만의 간부를 모아서 직장만 채워놓으면 뭐합니까? 황금처럼 빛나는 강군이 되기를 한번 바라봅니다.